평화경제 강원비전 전략보고회가 열렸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문 대통령은 강원도를 힘껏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고성군에는 처리해야 할 산불 폐기물량이 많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산불로 쓰레기 처리장이 제 기능을 할 수 없어 비상이 걸렸습니다. 강릉 지역 택시 미터기 교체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복합 할증 요금 조정이 지연됐기 때문인데 승객과 기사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태백시에 있는 강원관광대학의 교권 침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교권 탄압 중지를 요구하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평화경제 강원 비전 전략보고회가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참석한 가운데 고성 DMZ 박물관에서 열렸습니다.
문 대통령은 강원도가 평화경제의 중심지가 될 수 있도록 힘껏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보고회에서 강원도와 함께 한반도 평화경제의 시대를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정부가 강원도를 위해 팔을 걷어붙이겠습니다. 정부는 평화경제를 향한 강원도의 도전을 힘껏 도울 것입니다.
문 대통령은 강원도를 평화 관광의 중심지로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강원도의 땅과 하늘, 바다는 한반도를 넘어 국제적으로도 평화의 길을 열 수 있는 여건이 충분합니다.
또 평화 경제를 향한 강원도의 도전을 힘껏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최문순 지사는 남북 평화 경제를 선도하겠다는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우리 도는 이 합의 내용을 실천하기 위한 구체적인 사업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뱃길 평화 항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산불 피해를 본 고성과 속초를 찾아 피해 주민들을 위로했습니다. MBC 뉴스 이용입니다.
이번 동해안 산불 피해가 컸던 고성군은 처리해야 할 폐기물량도 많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산불로 피해를 입은 생활쓰레기 처리장이 제 기능을 못해 이번 산불 폐기물 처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김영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생활 쓰레기를 실은 차량이 고성군 자원환경사업소로 들어옵니다. 침대 매트리스와 폐가구, 폐가전 등 부피가 큰 폐기물이 처리장 곳곳에 쌓여 있습니다. 지난해 산불로 소각시설과 파쇄기 등이 불에 타 처리하지 못한 생활 쓰레기는 3천여 톤에 달합니다. 문제는 이번 산불로 발생한 폐기물 처리입니다.
이곳 고성자원환경사업소가 처리해야 할 산불 피해 쓰레기는 적어도 2,000톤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철과 폐 콘크리트 등 고성군 산불 폐기물만 15만 톤에 달합니다. 민간업체에서 처리하기 어려운 가구류 등은 생활 폐기물 처리장으로 와야 합니다. 고성군 쓰레기 매립장은 올 연말이면 수명이 다하게 돼 현재 방치된 생활 쓰레기에다 산불 폐기물까지 몰려오면 쓰레기 대란이 우려됩니다.
정확하게 분리 선별해서 상차를 하고 또 그렇지 못한 거는 저희들이 매립장에 반입하는, 그래서 현장 관리 감독을 좀 철저히 해서 초기 단계에 반입량을 좀 줄여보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성군에서는 다음 주부터 산불 피해 건물의 철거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
비무장지대 DMZ 평화의 길 고성 구간이 내일부터 일반 국민에 개방됩니다. DMZ 평화의 길 고성 구간은 통일전망대에서 시작해 해안 철책을 따라 도보로 이동하는 코스와 금강산 전망대를 차량으로 왕복하는 2개 코스며 탐방 행사엔 하루 2번씩 200명이 참가합니다. 고성군은 앞으로 DMZ 평화의 길 코스에 동부전선에서 유일하게 원형이 보존된 829 GP를 포함시켜 평화관광지 조성에 나설 계획입니다. 양양국제공항을 모기지로 하는 저비용 항공사 플라이강원이 오늘 객실 승무원 채용 면접을 양양 현지에서 실시했습니다. 플라이강원의 신입과 경력직 객실 승무원 채용 면접엔 서류 전형 합격자 900여 명 가운데 100여 명은 양양군청에서 면접을 보고 나머진 서울에서 면접을 치렀습니다. 플라이강원은 최대 80명을 선발해 9월까지 교육한 뒤 3대의 항공기 운항에 투입할 예정입니다. 5월을 불과 닷새 앞두고 영동 북부 산간 지역에 10cm 넘는 눈이 내렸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에 따르면 현재까지 향로봉 17.7cm를 비롯해 설악산 대청봉 10cm, 미시령 0.7cm의 눈이 쌓였습니다. 영동 산지에 기록상 가장 늦게 눈이 온 날은 대관령에서 지난 1981년 5월 17일 관측됐습니다. 기상청은 오늘 밤까지 영동 중북부 산간에 최고 5cm의 눈이 더 내리겠다고 예보했습니다. 강릉시가 택시 요금을 인상했지만 복합 할증요금 조정 문제로 미터기 교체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강릉시는 이달 안에 결정하겠다고 밝혔지만 승객과 기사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이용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택시 요금이 오른 지 일주일이 됐지만 미터기 교체가 늦어지면서 승객과 기사들의 실랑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택시 요금 인상을 몰랐던 승객들이 미터기보다 많이 나온 요금에 놀란 겁니다.
미터기는 5,600원인데 이제 원래 6,500원이라고 하셔서 이게 도대체 뭐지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택시기사들은 승객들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카드 결제 요금을 입력하려면 더 많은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수증을 저희는 꼭 확인을 하고 손님을 보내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예요. 한 번 손님을 내려드릴 때마다. 그러면 이제 뒤에서 차들이 빵빵거리고.
강릉시가 주문진과 옥계, 정동진 지역에 복합할증 요금 결정을 못하면서 미터기 교체가 늦어진 겁니다.
강원도의 요금을 이제 4월 19일자로 조금 계획보다 좀 빨리 올린 면이 있습니다. 이 오른 요금에 이 복합할증 요금을 그대로 적용하게 되면 이 주민들이 너무 과한 요금을 내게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개선 용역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강릉시는 이달 중으로 복합할증 요율을 결정해 다음 달부터 적용할 계획이지만 대처가 미흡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주민들에게 충분히 홍보를 하고 그리고 시행하기 전에 제도와 장치 등을 준비해야 된다고 봅니다. 미터기와 같은 장치들을 서둘러서 교체를 해서 주민들이 생활에 불편이 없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도내에서는 현재까지 동해시와 삼척시, 정선군 등 10개 시군이 택시 요금을 인상했지만 강릉시만 미터기 조정이 계속 늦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용철입니다.
태백시에 있는 강원관광대학이 신입생 유치 실적이 적은 교수에게 사직 압력을 넣었다는 주장이 나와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해당 교수가 반발하고 있는 가운데 교권 탄압 중지를 요구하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주노총과 전국교수노동조합 강원지부, 강원관광대 노동조합 등이 합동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신입생 유치 실적이 저조하다는 이유로 학과장직에서 물러나고 학교 홈페이지 교수진 명단에서 이름이 사라진 것은 교권 탄압의 증거라고 주장했습니다.
학교 측의 이러한 일련의 움직임은 기존의 관행대로 정호건 교수에게 대해 사직 압력을 가하는 것으로밖에 해석할 수 없으며.
전국교수노동조합 강원지부는 대학 총장에게 교권 탄압 중지 요청 공문을 보냈고 두 차례 공식 면담을 요청했지만 모두 거절당했다고 밝혔습니다. 전국대학노동조합 강원관광대학지부와 해당 교수는 학교 측의 부당한 압력에 맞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진정서 민원 제기로 현재 조사 중이며 엄중한 심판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상적이고 민주적인 학교로 거듭나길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대학 측의 입장을 듣기 위해 여러 차례 연락했지만 공식 인터뷰는 거절했습니다. 교권 탄압 논란에 대한 파장이 커지는 가운데 당사자인 정 교수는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서를 제출한 상황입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태백시가 오늘 과천 정부종합청사를 방문해 교정시설 유치를 위한 건의서와 주민연대 서명부를 제출했습니다. 류태오 태백시장과 김길동 시의장 등은 교정시설 유치위원장과 태백시 지역 현안대책위원장 등과 함께 방문해 교정시설의 태백 건립을 건의했습니다. 대표단은 태백 지역의 경제가 어렵고 인구가 급감하는 만큼 교정시설 유치가 절실하다며 11,676명의 서명과 건의서를 제출했습니다. 동해시 추암해변에 있는 촛대바위의 안전진단이 실시됩니다. 동해시는 석회암 바위 틈에 균열이 생긴 촛대바위가 최근 빈발하는 지진으로 변형될 우려가 있어 정밀 안전진단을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동해시는 또 첨단 장비 측량을 통해 추암 촛대바위 훼손에 대비한 데이터를 축적할 계획입니다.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옥계지구 조성공사가 내년 상반기 준공을 목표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청이 지난해 7월 착공한 옥계지구 첨단소재 융복합 산업지구 조성공사는 부지 성토와 지표 평탄화 공사가 진행되면서 공정률 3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도로와 하수도 등 기반시설 공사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청은 압연재 기업과 연료전지 등 고부가가치 산업의 유치를 집중할 계획입니다.
도내 벌 사육 농가의 질병 감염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 동물위생시험소가 지난달까지 도내 벌 사육 농가 131곳을 대상으로 질병 감염 실태를 조사한 결과 82%인 107농가에서 질병이 나타났습니다. 질병 감염은 석고병이 58%로 가장 많았고 노제마병, 낭충봉화 부패병, 부저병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오징어 금어기가 다음 달 해제되면서 채낚기 어선의 조업이 재개됩니다. 이달 1일부터 30일까지 정치망 어선을 제외한 연근해 채낚기 어선의 오징어 조업이 금지된 가운데 금어기가 해제되면 강원 경북 앞바다를 중심으로 조업이 재개될 예정입니다. 올 들어 최근까지 도내 오징어 어획량은 1,882톤으로 평년보다 80% 늘었으며 조업 재개 후 어황은 평년 수준으로 전망됐습니다.
태백시가 독일에 파견됐던 광부들을 재조명하는 파독 광부기념관을 오는 30일 개관합니다. 파독 광부기념관은 1억 8천만 원을 들여 철암동 옛 태백농협 철암지소 건물에 조성했습니다. 태백시는 파독 광부기념관을 철암 탄광 역사촌과 연계해 역사교육 공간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속초시가 36억 원을 투입해 주요 도로를 정비합니다. 속초시는 오는 6월까지 동해대로와 미시령로 등 시내 주요 노선을 중심으로 아스콘 덧씌우기와 차선 도색 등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또 운전자와 보행자의 사고 예방을 위해 주요 도로의 시선 유도봉과 가드레일, 도로 반사경 등 안전시설물도 정비합니다. 삼척시가 국도 7호선 정라동 구간의 도로변 환경을 개선합니다. 삼척시는 올해부터 2021년까지 24억 원을 들여 정라동 삼척교에서 정라삼거리 간 200여 미터 구간의 환경 개선 사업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삼척시는 주민들의 민원이 잦은 도로변에 토지 15필지와 건물 13동을 보상 철거한 뒤 나무를 심어 녹지를 조성합니다.